전설 나왔나요? 이, 야, 노! 아, 재합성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이 제 거고 오른쪽도 제 거고 부계정입니다. 자, 누르고 눌렀습니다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상당히 떨리네요. 상당히 떨립니다. 자, 재합성권 아바타 쓰리, 투, 원. 왼쪽 거부터 전설 나왔나요? 쭉! 아, 자, 제 거 실패했고요. 본캐 부계정 쓰리, 투, 원. 슛! 아, 조졌습니다. 아, 자, 하나, 둘, 셋, 마지막 실패. 그렇지. 자, 바로 갑니다. 자, 사 스택까지 쌓았고 기운 받아서 바로 갑니다. 오딘의 아바타 쿠폰 사용 눌러주면서, 자, 이번 본주님은 꼭 뜨길 바랍니다. 전설 재도전 합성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다같이 한번 전설업 지읒, 시옷, 이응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주사위는 던져졌고 카운트 셀게요. 쓰리, 투, 원. 샤봉님 전설 나왔나요? 이, 야, 노! 대박!
이야, 이야, 어, 원소의 스카디, 원소의 스카디 전설 합성 축하드립니다. 제 거 스택을 제대로 쌓아가면서 우리 샤... <laughs> 자, 제 거를 제물로 바치면서 샤봉님 거 제대로 떴습니다. 어... 합성 누릅니다. 전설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여기서 할 것까지 전설이 나오면 다 성공하는 겁니다. 자, 합성 눌렀습니다. 자, 한 번씩 전설업 부탁드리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. 할 것 전설까지 샤봉님 가져가시나요? 누릅니다. 슛! 아, 아쉽네. 아, 탈 것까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. 탈 것은 호락호락하지 않네요. 아, 까비까비. 일단 장판인 것 같아요. 장판인 것 같고, 아, 아쉽네. 탈 것까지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. 잠깐만, 여기서 영웅 도전해서 영웅 나오면 설마 전설 도전? 어? 설마? 설마 여기서 영웅? 잠깐만, 이거 본조님 이거 참습니까? <laughs> 본조님 이거 참으시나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하나, 어허, 둘, 어허. 이 미친 건가? 셋, 어, 그렇죠. 좋습니다. 어, 오, 와, 좋아. 여기 세 명이 숨어 있었네. 자, 이트 도전. 하나만 나와도 전설 도전 바로 가능해요. 쓰리, 투, 원. 두 개 중에 하나는 나오지 않을까요? 자, 눌러봅니다. 자, 눌렀고요. 바로 보기로 갈게요, 그러면. 쓰리, 투, 원. 바로 보기. 슛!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유! 자, 확정 누르면서 자, 원소의 스카디 아바타를 획득했습니다. 자, 자축합시다. 자축. 자, 지금 다 자기 거 뽑느라 정신없기 때문에 자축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혼자 뽑고 혼자 이제 자축하는 느낌 좋고요.